언제나 이렇게 함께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만나면 늘 웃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학교를 졸업하고 각자의 생활을 꾸리게 되면서 그들 사이에도 조금씩 균열이 생깁니다. 2001년 영화 고양이를 부탁해는 이제 갓 20살이 된 청춘들의 이야기입니다. 같이 웃었던 19의 친구들이 각기 다른 20살을 보내면서 어떻게 관계가 달라지는지 영화는 아주 섬세한 시선으로 그려냅니다. 매일 같은 옷을 입고 붙어 다니면서 같은 하루를 보냈던 아이들은 20살이 되며 각자의 인생을 시작합니다. 대학도 가지 않고 취직도 하지 않은 태희는 집에서 천덕꾸러기 취급을 받습니다.
아빠가 만두 드시고 싶으시다니까 가서 만두 사.
네가 가면 되잖아.
야, 나는 공부하잖아.
나도 지금 생각 중이라고.
그게 노는 거 아니야? 노는 거 너밖에 없어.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고 가게 일도 열심히 돕지만 아빠 눈에는 태희가 영 부족해 보입니다.
배부르고 등 따시우니까 지 앞가림도 못하면서.
태희는 지금 무언가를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뭔지 대체 어디에 가면 찾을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답답한 마음에 담배만 계속 늘어갑니다. 태희가 찾으려 하는 그것, 그러니까 인생을 살게 하는 원동력 같은 것을 혜주는 벌써 찾았습니다. 증권사에 취직한 혜주는 부지런하게 일하면서 커리어 우먼으로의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고졸 비정규직 사원의 신분으로 대졸 정규직 사원들과는 하는 일도 회사에서의 대우도 다르지만 열심히 하면 잘 될 거야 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I can't hear you. Speak louder, please.
친구가 영어 잘한다 그러던데?
혜주는 이미 무언가를 찾았습니다. 태희는 아직 무언가를 찾고 있죠. 하지만 지영이는 무언가를 찾겠다는 생각을 할 여유조차 없습니다.
법 자체가 생각이 것이야. 왜냐하면 종교를 합친 종교 일치적 대단하게 여기지를 않는단 말이지.
할아버지, 소리 좀 줄여. 요즘 양말 누가 이렇게 기어 신어.
예?
얼마나 한다고.
아니 누가 감히.
당장이라도 무너져 내릴 것만 같은 집. 죽음의 기운이 감도는 이 누추한 집에서 지영이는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습니다. 태희의 20살은 독립에 대한 고민으로 채워집니다.
그러면
이 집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게 뭐야?
아빠, 때리는 것만 폭력이 아니야. 이런 것도 인권을 무시하는 폭력이라고.
경제적으로는 부족함이 없지만 자신을 독립된 인격체로 봐주지 않는 아버지. 태희는 그런 아버지를 떠나서 자기만의 목표를 갖고 자기 힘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 목표가 뭔지 잘 모르겠어서 답답해하는 와중인 거죠. 혜주의 스무살은 성공에 대한 열망으로 채워집니다. 태희를 올가매고 있는 가족의 족쇄는 혜주에게 없습니다. 혜주의 부모님은 긴 부부싸움 끝에 결국 이혼하셨거든요. 혜주는 비린내 나는 과거로부터 벗어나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다음번엔 코도 약간 높이고 눈도 살짝 찢을까 봐. 날 바꿀 수 있는 데까지 바꿔볼 거야.
지영이의 스무살은 새카만 검은색입니다. 이제 학교를 졸업했으니 할머니, 할아버지를 부양해야 하는데 마음처럼 취직도 잘 안 됩니다.
서류에 보니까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신 걸로 돼 있네. 경리를 보려면은 신원 보증해줄 직계가족이 필요한데.
아줌마, 일자리 좀 알아봐 주세요.
닥치는 대로 일을 하면서 시간이 날 때마다 좋아하는 패턴 디자인을 해보지만 자기가 바라는 직업을 갖기 위해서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조차도 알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졸업하니까 애들하고 멀어지는 거 그게 제일로 섭섭하다.
서로 다른 의미의 스무살을 살아가는 아이들은 그렇게 조금씩 멀어집니다. 오랜만에 만나도 예전처럼 웃기보다는 자꾸 다른 곳만 바라보게 되고요. 같이 쇼핑을 가도 자연스레 흩어집니다.
야, 니들 어디 있어?
어, 넌 어딘데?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균열은 가끔씩 커다란 충돌로 이어집니다.
근데 너 요새 뭐해?
유학 가면 어떨까 생각 중이야.
유학은 뭐 아무나 가니? 돈이 있어야 가지.
학창시절 가장 친했던 혜주와 지영이는 그렇게 어색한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혜주의 생일날 지영이가 건넨 선물의 포장지는 지영이가 직접 한 땀 한 땀 그려낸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혜주는 아무 생각 없이 그걸 쭉 찢어버렸죠. 그 포장지에 담긴 지영이의 노력을 알아봐준 사람이 바로 태희였습니다.
이거 네가 그린 거야?
야, 멋있는데?
천성이 따뜻하고 남을 보살피기 좋아하는 태희는 혜주와 지영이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 어떻게든 노력합니다. 처음에는 혜주를 설득하려 애썼지만 마음처럼 잘 되지 않았죠.
너 지영이한테 사과했어?
내가 무슨 큰 잘못을 했다고 사과까지 하니?
그래서 직접 지영이를 찾아갑니다. 태희는 그곳에서 지영이의 20살을 짧게나마 경험합니다.
우리 지영이 친구가 놀러 온 건 처음이네.
지영이가 말하지 않았던, 그래서 알 수 없었던 지영이의 마음을 짐작해 봅니다.
같이 산책이나 할까 하고.
둘은 밤 산책을 합니다. 가게 앞에 쪼그리고 앉아 담배를 태우면서 그들은 서로의 초라한 20살에 대해 안부를 묻습니다.
텍스타일인가 하는 디자인 공부 잘 돼가?
음. 넌 앞으로 뭐 할 거야? 졸업하고 1년이나 아무 일 안 했잖아.
딱히 축하할 것도 없는데 그들은 작은 선물을 주고받습니다.
이거 나 주는 거야?
마음에 들면 가져.
야, 야. 이게 요일칫솔이걸라? 이거 매일마다 바꿔가면서 이닦으면 기분 되게 좋아질 거다.
연약하게 흔들리던 두 개의 청춘은 우리라는 이름으로 각자의 인생에 따뜻한 응원을 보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영이에게 커다란 불행이 닥칩니다. 참고인 조사를 받기 위해 경찰서에 가게 된 지영이는 고양이 티티를 태희에게 맡깁니다.
야, 노랑머리. 귀찮은 노인네들 죽었으니까 속 시원할 거 아니야? 어?
경찰은 머리를 노랗게 물들인 지영이를 고운 시선으로 보지 않습니다. 지영이는 경찰 조사 과정에서 침묵을 지킵니다.
어? 네가 말을 안 하면은 우리만 복잡해진다고. 알아?
수상하게 생각한 경찰은 지영이를 의심하기 시작하죠. 졸업은 했지만 아직 생일이 지나지 않아서 미성년자인 지영이는 소년분류심사원이라는 곳으로 보내집니다. 잘못을 저지른 청소년을 어떻게 처분할지 결정하는 곳인데요. 무고하게 소년분류심사원으로 보내졌지만 지영이는 그곳에서도 여전히 입을 닫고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네가 말을 안 하면 너 소년원으로 보내라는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어.
태희는 지영이를 보러 가자고 하지만 혜주는 거절합니다.
나 못 가.
친구들 중에 유일하게 직장인이 된 혜주는 열심히 살면 더 나은 미래가 보장된다고 생각합니다. 불평불만 할 시간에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혜주가 보기에 태희와 지영이는 조금 한심해 보입니다.
네가 사회생활의 맛을 못 봐서 그래.
태희는 지영이에게 무한한 신뢰를 보여줍니다.
나는 네가 도끼로 사람을 찍어 죽였다 그래도 네 편이야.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러는 거라고 생각해.
한 점의 의혹 없이 자신을 믿어주는 친구. 지영이는 태희의 믿음에 보답하듯 꾹 닫고 있던 입을 열어 힘겹게 한마디를 뱉죠.
나가도 갈 데도 없는데 뭐.
태희와 지영이가 그렇게 마음을 나누는 동안 혜주는 쓰라린 현실에 부딪힙니다.
다른 여직원들은 다 야간대학 다니던데 혜주 씨는 안 가? 평생 잔심부름이나 하는 저부가 같이 인간으로 살 순 없잖아.
혜주가 상사의 잔심부름을 하는 동안 혜주 또래의 대졸 신입사원들은 동등한 대우를 받으면서 화려한 회사 생활을 시작합니다.
내가 이렇게 사적인 심부름 시키면 안 되는데 미안. 분석이 좀 괜찮다 싶으면은 누구 작품인지 업계에 금방 소문이 퍼지거든.
답답한 마음에 자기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회사 동료들과도 어울려 보지만 그들과도 알 수 없는 벽을 느끼게 되죠.
지점장이 오늘 나한테 커피 심부름 11번 시킨 거 알아요? 11번? 참.
커피 심부름 좀 하면 어때? 그런데 민감한 건 일종의 컴플렉스라고.
꾸며낼 필요 없이, 무언가가 될 필요 없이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함께할 수 있었던 친구들. 혜주가 부디 친구들의 소중함을 깨달았길 바랍니다. 지영이가 소년분류심사원에서 나오는 날 태희도 짐을 챙겨 집을 나옵니다. 가족 사진에서 자기 얼굴을 도려내고 그동안 본인이 아빠에게 무상으로 제공한 자기 노동력의 값을 챙겨서 집을 나오죠. 그리고 고등학교 동창인 쌍둥이 자매를 찾아가 고양이 티티를 부탁합니다. 있어야 할 곳을 박차고 나온 태희는 이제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지영이와 함께 어디론가 떠나려 합니다.
어디로 갈 건데?
가면서 생각하지 뭐. 혼자 다니는 것보다는 너랑 함께 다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어디로 갈지 고민하는 두 사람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의 결말은 대단히 후련하지도 않고 아주 상쾌하지도 않습니다. 어디론가 떠나긴 하지만 마땅한 목적지도 없는 상황이니까요. 불안함을 가득 안고 내딛는 그들의 발걸음이 그들의 20살과 참 많이 닮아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인생의 푸르른 봄 같은 시기를 우리는 청춘이라고 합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단어죠. 하지만 청춘이라고 해서 항상 빛나는 것은 아닙니다. 영화 고양이를 부탁해는 청춘의 그림자를 찬찬히 들여다보는 이야기입니다. 조금 어둡기도 하지만 그게 우리 인생의 모습과도 닮아 있어서 그 어두움이 은근한 위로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모임 별의 음악이 영화 음악으로 쓰였는데요. 몽환적이면서도 독특한 분위기가 영화와도 무척 잘 어우러져서 정말 좋았습니다. 청춘의 그림자를 가만히 응시하는 영화. 비린내 나는 부두에 앉아 밤바다를 바라보면서 요즘 너는 어떠니? 하고 물어봐주는 것만 같은 영화. 고양이를부탁해 였습니다.